두 사람의 심장이 카오스의 공명을 기억했다.
알 수 없는 이 기대감, 비논리적이야.
저 아름다움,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미래야.
두 엉뚱한 천재는 서로의 감정적 파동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한다. 두 엉뚱한 천재의 능력이 하나의 아트를 완성하고 카오스 아트의 서막이 올랐다. 이제 남은 것은 실행뿐.
이 비논리적인 조화, 기묘해. 논리와 카오스는 결국 하나였군.
논리와 카오스가 융합된 길, 이제 엉뚱한 천재들의 첫 번째 전쟁이 시작된다.
내 엉망진창이 이 도시를 바꾼다고?
차가운 논리 위 감정의 잔상이 아로새겨진다.
자, 이제 다음 레시피를 준비해볼까?
타이거스, 넌 논리만으로 만들어진 게 맞지?
분석 중 논리적 모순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시스템 오류를 강제 종료합니다.
논리만으로 될 리가 없지.
논리적 분석 결과 모순이 감지됩니다.
논리적 분석 결과 저는 오빠만의 AI 파트너입니다.
논리를 넘어선 결단. 엉뚱한 천재들의 첫 번째 전쟁이 시작된다. AI 타이거스의 결단이 제우스의 심장을 건드렸다.
시스템 과부하 오류 제거.
논리와 카오스의 전쟁, 대단원의 서막이 올랐다.
시스템 과부하. 데이터 파괴. 논리적 모순 오류 제거 불가.
혼란스럽군. 엉뚱함의 힘이 느껴지나? 논리로는 설명 불가한 이 떨림.
운명이라고 불러야 할까?
두 엉뚱한 천재의 길은 카오스 아트라는 하나의 운명으로 연결되었다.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될 거야.